어, 저는 오랜만에 부산에 내려와서 마산에 가고 있습니다. 강연이 있어서 마산에 가고 있는데 이제 택시 타고 가면서 어, 예전부터 찍고 싶었던 주제가 있는데 그 게스트가 있어서 함께 찍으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어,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작가잖아요. 우리가 과연 이제 작가가 얼마나 버나, 과연 작가로 먹고 살 수 있나, 이게 가끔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제 제가 자, 전업, 저는 전업 작가 였었으니까요. 지금은 전업 작가는 아니고 예전에 이제 전업 작가였었으니까요. 제가 다 말씀드리면은 보통 작가는 이제 보통, 보통 중견 작가가 되면 인세의 십 퍼센트를 받습니다. 십 퍼센트 책값에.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이면 이제 천오백 원 정도 받겠죠. 근데 이제 초보 작가는 십 퍼센트 안 주는 데도 되게 많아요. 뭐 팔 퍼센트 주는 데도 많고, 뭐 칠 퍼센트 주는 데도 많고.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럼 여러분 이제 만 오천 원짜리 책이라면 여러분이 이제 십 퍼센트 받으면은 뭐 천오백 원 받겠죠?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만 권 팔면은 천오백만 원 받는 거네. 천오백만 원. 여러분이 일 년 동안 책을 한 권 써서, 어, 만 권을 팔면은 천오백만 원 받는 겁니다. 그러면은 한 달에 백이십만 원 꼴 정도 받은 거네요. 최저시급도 안 됩니다. 그러면은 만 권 파는 작가가 얼마나 있냐? 어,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전업 작가로 먹고 산다는 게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전업 작가였던 고영성 작가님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책 여러 권 쓰셨잖아요, 그렇죠?
아, 그럼요.
책 여러 권 쓰셨죠?
아, 그럼요. 뭐 열세 권, 열네 권인가?
어, 책 여러 권 쓰셨는데 어, 그 책 쓴 것 중에서 인세 한 권당 오백만 원 못 받는 것도 있죠.
모르겠네. 아, 당연히 있죠. 아, 저, 지금 생각해 봤는데 세 권?
여러 권 있죠, 여러 권.
세 권은 일 세를 못 넘겼으니까.
그러면은 삼백만 원도 못 받은 거네요?
어. 어, 그렇죠. 아, 삼백만 원?
삼백만 원이 뭐야? 어, 뭐도 못 받은 거의 뭐 그거 그래도 한 권 쓰는데 육 개월 이상은 걸렸을 거 아니에요, 기획부터.
예, 거, 그렇죠. 아, 당연하지. 당연하지.
그럼 여러분 보세요. 지금 초대 손님 고영성 작가님 모셔갖고 물어봤는데 책 한 권을 여러분이 육 개월, 그러니까 뭐 최소로 잡고 뭐 육 개월 동안 기를 쓰고 썼는데 삼백만 원도 못 번 거예요. 그럼 오십만 원도 못 번 거고, 오십만 원. 딱 굶어 죽기 좋죠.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왜 드리냐면은 여러분 작가가 무너지는 거는 지식 생태계가 무너지는 겁니다. 그 나라가 무너지는 거예요. 저, 그 나라의 지식 생태계가 무너지는 건 그 나라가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작가가 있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사람들이 책도 많이 안 보고 우리나라가 출판 시장이 크, 크지도 않기 때문에 지금, 어, 우리나라에서 전업 작가로 산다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. 거의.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건 뭐냐면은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저는 나중에 십 년, 이십 년 보고 인생에서 책 한 권씩은 다 쓰셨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, 어, 뭐라 그럴까, 어, 빵 만드는 장인이다. 어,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장인이다. 그러면은 그냥 그 전업으로 쓰지 마시고 그걸 틈틈이 공부하시고 제과에 관련돼서 틈틈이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전업은 아니지만 십 년 동안 차곡차곡 모아서 책 한 권 쓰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이 예를 들어 뭐 택배를 하신다. 그럼 택배에 관련돼서 책 한 권 쓰시는 거예요. 그게 에세이로 나올 수도 있고 택배 관련 전문 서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. 저는 그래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전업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이 지식 생태계가 죽지 않게 내가 진짜 인생에서 공부 열심히 하면서 책 한 권 써보겠다 라는 마음으로 공부하고 책 읽고 서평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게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궁극적 이렇게 바램? 그러면 여러분이 자존감도 엄청 올라가고 또 운이 좋으면 돈도 많이 버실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인생이 책으로 남아서 여러분 자식들도 나중에 볼 수 있고 여러분은 죽어도 책은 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작가는 과연 먹고 살 수 있나 얘기를 하면서 결론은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모두가 저는 작가가 됐으면 좋겠다. 전업 작가는 아니지만 부업 작가가 돼서 인생에서 꼭 자신만의 걸작의 책은 한 번씩 꼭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 저는 이제 고 작가님이랑 마산에 강연을 가고 있는데 어, 또 시간이 나면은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 또 만나요 하세요.